Rirang OnAir 이제 시작합니다. 오늘은 청계산 등산을 가려고 지하철을 타고 가고 있어요. 도착! 가는 길 다리 아래 작은 시장이 있네요.
참치하고 다시마 김밥.
아, 참치 하나 다시마 하나 줘.
포함한 게 참치 김밥이세요?
아, 네.
8,500원.
떠셨어요. 저희는 진달래 능선을 따라 올라가서 매봉 정상을 찍고 다시 다른 길로 내려올 생각이에요. 능선 따라 진달래도 예쁘게 피고 그 길 따라 저도 열심히 올라갑니다.
개인적으로는 참치김밥이 맛있는 것 같은데.
참치 먼저 클리어!
이 숫자 써있잖아. 이 계단 번호란 말이야. 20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25.
어.
저게 1480까지 가야 우리의 목적지야, 오늘.
<laughs> 아, 이게 써있는 거였구나. 되게 그러면 이제 얼마큼 남았는지 잘 알려주네.
이게 엄청 숫자가 안 줄어드는 체험을 하게 되는 거지.
아, 그래? 야, 금세 가는데?
중간에 약수터가 있어서 물도 좀 받아갔어요.
매봉. 꽃이 폈어. 다 이렇게 봄을 알린다, 지금. 우왕. 이제 440계단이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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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청계단 맞나?
어느새 헬기장까지 도착했어요. 청계산은 귀여운 강아지가 자주 보이네요.
오, 우박 와, 우박.
요새 제가 가는 데는 다 날씨가 안 좋은가 봐요.
눈인가?
이날도 눈, 비, 우박 뭔지 모르겠는 게 계속 내렸어요.
갑시다.
매봉 갔다가 돌아오자.
비가 꽤 와요. 아니, 비 예보는 무섭다는데 이렇게까지 올 줄 몰랐는데.
혼자서 등산을 너무 잘하는 강아지 계속 왔다 갔다 거리면서 봤어요.
됐다. 도착.
예, 예, 예. 뭐야, 찍어줘.
딱 저희가 정상에 도착했을 때 가장 날씨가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우비나 우산이 없어서 서둘러 발걸음을 옮겼습니다. 봄의 향기에도 취해보고 여러 가지 다양한 꽃들이 펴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.
등산 후엔 역시 막걸리죠. 닭볶음탕을 먹고 싶었는데 너무 양이 많아 보여서 닭 한 마리 칼국수로 변경.
돌아가는 길에 본 맑은 하늘. 항상 하늘이 이렇게 맑았으면 좋겠어요.
그럼 오늘도 안녕.